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턴버지 X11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블랙 컬러고요. 탑승 신장은 150부터 190까지 가능하시고 최대 하중은 105kg까지입니다. 뒷드레일러는 스램 11단 GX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1142T 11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카본으로 제작된 52T 스램 포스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턴의 기술인 OCL 프레임 조인트 기술이 적용이 되어서 프레임 강성이 증가하였습니다. 턴 버지의 상급 라인에 적용되는 타르서스 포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급 라인업에 적용되는 만큼 강성과 내구성이 높은 포크입니다. Wheelset은 20인치 451 사이즈의 키네틱스 프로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쉴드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고 에어로 스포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슈발베 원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Handle post는 파이시스 3D handle post가 장착되어 있어서 내구성과 강성을 높였습니다. 브레이크는 160mm 로터가 장착되어 있는 시마노 데오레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스램 GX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에르곤 그립이 장착되어 있어서 손목 통증, 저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가변 stem이 적용돼서 handlebar 각도를 손쉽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안장도 쿠션감 있는 에르곤 안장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턴 버지 X11의 완차 무게는 10kg 초반대입니다. 버지 X11의 판매 금액은 330만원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가벼운 고스펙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